그때부터였을까요? 제가 로또를 포기하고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십억이요?
이십억도 가능하지.
말도 안 돼. 계산이 안 나오는데?
연 십 퍼센트만 하면 된다니까?
오, 근데 회사 그만두면 말짱 꽝이잖아요.
프리랜서도 된다니까?
아니, 무슨 얘기들 하시는 거예요? 뭐 로또라도 하세요? 뭐 자꾸 어걱 소리가 나요.
이건 로또보다 현실적인 거라고.
퇴직연금으로요? 부자가 될 수 있대요. 말이 되는 소리예요?
어, 말이 되는 얘기네?
말이 된다고요? 모르는 것부터 제가 물어볼게요. 아니, 퇴직연금을 불릴 수가 있다고요?
당연히 되지. 퇴직연금으로 투자하는 시대인데 그걸 아직도 몰랐던 거야?
몰랐어요.
거봐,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설명했는데 얘가 안 믿어.
아, 뭐 또 이상한 약 파는 얘기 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럴 리가 있어? 나는 딱 있는 것만 얘기했다고.
아니, 말도 안 되는 게 월급으로, 그러니까 퇴직연금으로 십억, 이십억을 모을 수가 있대요.
어.
그게 말이 돼요?
당연히 되지. 퇴직연금을 잘 활용해야지. 퇴직연금이 뭔지는 알지?
아, 그럼요.
퇴직연금 종류가 세 가지인 것도 알아?
아니요.
<laughs> 퇴직연금은 디비형, 디씨형, 아이알피형이 있어.
어, 세 가지나 있구나.
그럼 디비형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회사가 퇴직금 그 지분으로 금을 그 돈을 모아놓고 그거를 회사가 운용하고 적립을 하는 그 제도인데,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퇴직금 제도라고 뭐 비슷, 비슷하다 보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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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음, 음.
근속 연수나 그 사람의 연봉에 따라서 이제 받아가는 금액이 나중에 달라지겠지.
아, 계속 다녀야 되는 거예요? <laughs> 많이 받으려면?
어.
아, 그럼 이 디비는 일하는 사람이 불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있는 게 디씨형인데 회사가 퇴직금으로 줄 금액을 미리 계좌에 넣어주면 개인이 그걸 가지고 이제 직접 운용을 하는 거지.
음.
아, 근데 뭐 그거는 개인이 운용 수익에 따라서 손해가 날 수도 있고 뭐 이득이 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잘 고려해야 되겠지.
음. 그렇구나.
아니, 얘는 내가 그렇게 얘기할 때는 의심하더니 장 과장이 얘기하니까 듣네.
아, 언니 말은 믿을만 하잖아요. 네, 알겠어요. 들어드릴게요, 제가.
너 연금 부자가 되려면은 이직을 하게 되잖아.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원래 다니던 회사로부터 퇴직금을 받아.
음.
근데 이걸 보통 사람들은 다 그냥 써버리거든? 근데 응, 이거 절대 탕진하면 안 돼.
탕진잼. 아, 진짜요?
어, 이직할 때마다 퇴직금을 아이알피로 차곡차곡 모아서 은퇴할 때까지 계속 투자하는 거야.
아. 음. 네.
거기다가 여유 자금이 있으면은 회사를 다니면서도 계속 아이알피에 돈을 넣어서 계속 투자해도 좋은 거야. 연말정산 혜택도 있어.
제 친구들 중에 요새 뭐 개인 사업자나 프리랜서들도 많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퇴직연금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은 프리랜서나 자영업자들은 디비나 디씨가 안 되잖아.
음.
그런 사람들은 아이알피 계좌를 개설해서 투자하면 되는 거지.
그래요? 아, 몰랐어요. 이거 꿀팁이네. 알려줘야겠어요.
나도 알려줘.
음.
아니, 근데 아, 알겠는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십억, 이십억 원을 모으는 거예요? 이 연금 부자가 되는 게 말이 되는 거예요? 진짜?
자, 봐봐. 국민연금 있지, 음. 퇴직연금 있지, 아이알피까지 활용한다고 치자.
응?
그러면 십억은 금방 가능하다고.
음. 어, 그럼 선배님들 그렇게 하고 있어요?
당연하지.
어, 당연하지.
진짜요?
뭐 이게 목표 수익률이 칠 퍼센트 정도는 예상하는데 나의 목표는 십 퍼센트쯤 되니까 퇴직할 때 한 십억 좀 되지 않을까?
응. 오, 진짜요?
음, 그럼.
<gasps> 선배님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음, 우리 와이프가 잘 굴리고 있을 거야.
수축형이네요.
음, 원래 가족은 믿어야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디씨든 아이알피든 이 계좌 만들려면 증권사 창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귀찮아서 언제 가요?
야, 그 정도 귀찮은 건 다 감수해야지.
어, 말도 안 돼.
야, 그냥 모바일로 해.
모바일로요? 모바일로 어떻게 해요?
아니, 그까이 거 툭 누르고 툭 누르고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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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툭 하면 끝나.
뭐 <laughs> 설명이 뭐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어메이징하게도 맞는 설명이긴 하다.
아, 진짜요?
<laughs>
모바일에서 디씨를 가입하기 위해선 모바일에 큐브앱을 설치한 뒤 전체 메뉴에서 상품 솔루션, 퇴직연금 아이알피로 들어가서 디씨 가입하기를 터치! 이후 인증은 알아서 go go go!
어, 서류 같은 건 필요 없어요?
어.
개인정보 관리 등록, 개인신용정보 제공 동의, 그리고 투자자 정보 확인서 작성, 운용자금 원금 보존 추구 여부 지정, 신분증 촬영, 매수 비율 지정하면 끝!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먼저 회사에서 엔에이치투자증권하고 디씨 사업자 계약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
어, 그럼 만약에 없으면 어떡해요?
그럼 담당자한테 엔에이치투자증권이랑 계약을 하라고, 계약을 하라고, 계약을 하라고 막 쪼아야 돼.
아, 막 쪼아야 돼요?
어, 엄청 쪼아야 돼.
그럼 아이알피는요?
아이알피도 앱으로 하면 되지. 오히려 아이알피는 앱으로 하는 게 훨씬 더 편해.
오, 그래요?
음. 당연히 소득증명 서류를 제출해야 되니까.
아, 또 뭐 서류 같은 거 필요한 거예요?
어, 그렇지.
아, 귀찮아요.
제출해야지.
저희 안 할래요, 그러면.
아니, 뭐가 그렇게 귀찮아. 앱으로 하면 된다니까.
앱으로요?
앱에서 너가 개인정보 동의만 하잖아? 그럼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다 해, 알아서 해줘.
너도 그러니까 아이알피 가입 한번 해봐.
어.
모바일에 큐브앱을 설치한 뒤 전체 화면, 상품 솔루션, 퇴직연금 아이알피, 여기까지는 완전 동일! 아이알피 가입하기를 누른 뒤 엔에이치투자증권 계좌 정보를 입력하고 본인 인증을 거치면 가입 완료!
어, 그럼 이제 엔에이치투자증권 계좌가 있어야겠네요?
어, 당연하지. 혜리, 아직 계좌가 없어?
너 아직도 없어?
<laughs> 어, 막상 해보니까 진짜 쉽네요. 원래 이렇게 쉬운 거였어요?
와, 이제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오 예!
아, 근데 어디에 투자해야 돼요? 종목 좀 알려주세요.
Don't worry. 이게 아주 좋은 꿀팁이 있어.
오, 네.
네 성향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주는 거지. 아까 투자자 정보 확인서 작성한 거 기억나?
음, 어, 기억나요.
어, 네 성향을 잘 분석해서 그걸 통해서 추천해 주려고 하는 거야.
음, 음, 어, 엠비티아이.
투자계 엠비티아이 같은 거지.
그러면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고객들의 투자 성향을 분석해서 만든 포트폴리오가 세 개가 있어.
투자할 돈은 있는데 어디 투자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완전 꿀팁이겠어요.
그렇지.
음.
테리는 어떤 성향 나왔어?
저 위험 중립형?
아, 위험 중립.
네.
그러면 이 포트폴리오가 위험 중립으로 설정되어 있는 포트폴리오를 네가 잘 선택해서 투자를 하면 되는 거지.
음.
물론 그것도 잘 선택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되고 뭐 손실도 날 수 있겠지.
어. 음. 그러면 기존에 있던 돈만 투자가 가능한 거예요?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 들어오는 돈들이 계속 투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제도가 있어. 입금 예정부 매수 비율이라고 해서 회사에서 퇴직금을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넣어주잖아.
음.
그거를 특정 기간에 어느 금액 투자를 하겠다라고 네가 지정해 놓을 수가 있는 거지.
아, 다 되네요, 진짜. 그럼 이제 제 투자 성향에 맞춰서 추천해준 그 상품만 사면 되는 거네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퇴직연금으로 운영할 수 있는 상품은 펀드, 예금, 이엘비, 채권 등이 있어.
예금도 있어요, 근데? 보통 예금은 약간 은행 쪽 아니에요?
음. 음, 시중은행에 있는 예금들도 가능하고 저축은행 예금도 어, 가입할 수 있어.
오.
자, 여기서 비밀인데,
아니 아니 아니야. 혜리야 기다다. 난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막아 귀 막아.
아니, 이 양반이 왜 그래?
아니 또 이상한 약 파시는 거 아니에요?
어?
아, 나 엄청 열심히 듣고 있어요.
아니야.
<laughs>
나는 요즘 대세인 이티에프랑 리츠를 얘기해 주려고 했던 거야.
음, 귀 열고 들어도 되겠다.
아, 이티에프랑 리츠.
응.
음, 이티에프란 말이지.
네. 네.
거래소에 상장되어서 주식처럼 쉽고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는 상장지수 펀드를 말하는 거야.
아, 어, 들어봤어요, 저.
들어봤지?
네.
개별 종목이 너무 많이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힘들잖아.
네.
그래서 시장 전체에 투자하고 있는 인덱스 펀드 중 하나에 투자를 하는 거지. 그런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아, 뭔데요?
은행이나 보험회사를 통해서 아이알피를 가입하게 되면은 이티에프에 투자를 할 수 없다는 거야.
음. 아, 진짜요?
어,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증권사니까 가능한 거야.
그치.
음.
당연한 얘기지만 이것도 모바일에서 가능해.
앱 장난 아니네.
음, 장난 아니야.
아, 누구 앱이야?
엔에이치투자증권.
어.
음.
어, 예. 근데 투자를 하다 보면 제가 어, 투자해봤지만 수익률도 좀 확인을 해야 되고 또 하다가 보면 모르는 것도 막 생기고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치?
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아유 뭐 모르면 어때? 배우면 되지.
음, 맞아.
어디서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배울 수 있어. 자, 이거 공부 열심히 하고 열심히 좀 배워. 응?
<laughs> 이게 뭐?
열심히 하자, 혜리야.
아, 그럼 마음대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디씨형에서 어, 퇴직금이랑 운용한 수익을 아이알피 계좌로 넘겨서 찾을 수가 있는 거지.
아, 아이알피 계좌로 무조건 옮겨서 찾을 수 있는 거구나.
음,
그치. 원래 연금이라는 게 특정 시기에 일정한 금액을 정기적으로 받는 제도잖아.
음,
오,
근데 이런 게 좀 힘들, 뭐 한꺼번에 너무 받으면 힘드니까 있는 게 비정기 연금 제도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갑자기 뭐 금액이 필요하거나
음,
음,
급한 시기에 이렇게 신청을 하면 그때 딱 그만큼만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하는 뭐 장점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
음, 좋다.
아, 엔에이치투자증권 비정기연금. 네, 근데 이 아이알피 계좌를 다른 회사에서 개설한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음.
그런 분들은
해지할 수 있어요?
해지하지 않고 그냥 이전하면 되지.
어, 해지랑 이전이랑 뭐가 달라요?
뭐 계좌를 완전히 없애고 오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계좌를 이쪽으로 옮겨주세요 하면서 그냥 옮겨오면 되는데 그건 앱으로 또 가능하니까 완전 편하지.
네. 음. 아, 그렇구나.
음,
그치, 그치.
그냥 바로 뭐 오시면 되겠네, 다들.
음,
아, 오늘 진짜 감사해요. 저는 이때까지 아, 돈 걱정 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냥 하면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거든요. 근데 저희처럼 평범한 직장인들은 그게 꿈만 같은 일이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해답을 찾은 것 같아요.
오,
역시 인생의 선배님들.
오케이.
아, 그럼 나 이제 일하러 간다.
네.
나도 간다.
안녕히 가세요.